소유권 김해가 가져갑니다.
자, 이거 사이드 비어 있어요.
풀어냈고요.
좋고요.
내주었습니다.
한 번에 가야죠.
뒤쪽으로 펀칭을 해냈습니다. 상당히 강한 슈팅 일단 쳐냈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내주었고요.
아, 잘 줬습니다.
박스 안쪽
자!
이렇게 오 분 만에 파주 스타디움이 열립니다.
자, 경기 초반에 양 팀이 좀 불이 붙었었는데 빠른 시간에 어, 킬패스가 들어오면서 완벽한 마무리를 했어요.
이강욱이 득점 선두로 올라섭니다.
자, 이강욱이 이제 공동의 이제 득점을 올려놨었는데 경기 시간이 좀 안 왔기 때문에 이 위였거든요.
네, 그렇죠.
바로 오 분 만에 내가 일 등을 해버리겠다.
네.
아, 지금 여기서 흘러나온 볼이 슈팅으로 연결 안 하고 패스를 잘 줬어요.
아, 곽성욱의 패스였죠.
아,
그리고 이강욱의 깔끔한 마무리까지. 이렇게 김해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잡아놓고 바로 밀고 슈팅. 아, 교과서보다 더 정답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이게 리그 득점 선두다. 이강욱입니다.
과감하게 이 사이드 쪽으로 싸움을 많이 붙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가 확실히 양팀 다 공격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뚫어냈어요.
어, 박스 안쪽 돌파 내줬고요.
자!
이렇게 두 골 차로 벌어집니다. 유선우의 득점 스코어 이 대 영.
자, 유선우 선수가 지금 차분하게 연결을 했는데 그 전에 일단은 이 뚫어내는 장면에서 완벽했거든요.
네.
아, 어떻게 보면은 뭐 떠먹여주는 이런 골입니다.
네, 유선우 선수는 발만 갖다 대면 되는 득점이었습니다.
네. 아, 일단은 하지만 그래도 차분하게 잘 갖다 댔어요.
그렇죠. 보시죠. 여기서 cutback, 그리고 유선우가 톡 마무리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약간의 좀 어, 소강 상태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김해가 그런 틈을 주지 않네요.
네, 이렇게 김해가 오늘 경기를 편하게 풀어갑니다.
네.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경기들을 치러가면서 좀 그런 부분들을 찾아가는 거죠.
아, 좋아요 지금.
박스 안쪽 내주었습니다.
아, 이거 흘렸고요.
열렸고요.
때려줘!
박현우가 열어냈습니다. 만회골이 여기서 나옵니다.
자, 지금 뭐 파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파주가 여기서 사이드 쪽에서 계속해서 이제 패스 두 번의 패스를 통해서 완벽한 기회를 만들어줬거든요.
네,
어, 박현우 선수가 슈팅을 하면서 어, 골로 연결을 했습니다.
여기서 접어냈고요. 패스가 정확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왼발 정확하게 구석으로 꽂혀 들어갑니다.
자, 패스가 오히려 이게 살살 들어간 게 더 기회가 됐어요.
네, 김도담도 막을 수 없던 코스, 박현우가 파주의 세 경기 만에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스코어 이 대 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